아, 이거 봐, 태호야.
밥을 맛있게 먹어야지.
돌려, 태호가. 너 자꾸 이럴래?
Have a lunch.
내려놓으면 울어?
밥을 먹어야지.
왜 울어?
저거 소스 태. 야, 공주가 됐어.
밖에서 밥 먹는 중.
야, 공주야.
야, 사과 먹어?
엄마는 밥 먹이는 중. 아빠는 촬영 중.
야 거였네.
진짜 희한한 찰떡이네.
야. 야, 백살공주야. 저는 백살공주예요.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제대로 썼어?
아이고 이뻐라.
얘한테 먹힌 것 같아. 아, 이뻐. 아, 이뻐.
어디 봐봐.
야, 백살공주 됐네.
너무 귀엽다.
우리 애기 백살공주 됐어. 아이고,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이뻐라.
너무 귀엽다. 잠깐만, 옆에도 두고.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인형이세요?
눕혀서 줄래?
인형이세요?
발가락이 나오네.
뭐야, 진짜 귀여워. 세상에.
안, 여기 못 왔나? 안 해? 그래?
이태호 백설공주로 변신.
이야, 이렇게 얌전히 누워있어.
끝난 사람.
나 이제서야 얌전한다고?
전직 백설공주.
<laughs> 아, 웃겨.
응?
태호 홀딱 벗었대요.
태호야, 바지도 벗어야겠다.
파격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부시면 안 돼, 이태호.
조심해 조심해.
야, 이거 너 부러져.
부시면 엄마 저거 물어내야 돼.
<laughs> 5만 원 내야 돼.
5만 원보다 더 할지도 몰라, 저거는.
와, 내 핸드폰인 줄 알았는데 내 핸드폰이 아니었어.
가만히 좀 있어봐, 이태호. 넌 옷 입는 것부터가 힘들다, 너.
옷 입는 게 그렇게 싫어? <laughs>
오빠 이것 좀 입혀줘. 앞머리 정리 좀 할게요.
졸려서 애가. 앞으로 와야 돼, 아들.
일로 와, 일로. 옳지, 옳지.
응?
이거라. 빨리 찍어야 돼, 지금이야. 사과 어딨어, 사과, 사과, 사과.
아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최선이야.
됐어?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끝났어? 응? 머리가 앞머리 뭐야?
야야, 태호야, 이제 할머니 해야 되는데 엄마 너무 힘들어. 엄마가 할머니 된 것 같아 지금.
응? 아이고 힘들어라.
아들, 아들.
다시 남자로 변신. 이제 할머니 됐어요. 응?
그리고 사과 돌리고 씻어줘야지.
300일 너무 힘들다.
아들, 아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있다, 뽀글머리.
여보세요? 아들 할머니로 변신.
희아가 그거 너무 싫어해. 근데 그것만 딱 하니까 조금 재미가 없어서 머리를
할머니 주모 술 주세요.
그거 하니까 더 귀엽더라고.
아들 주모.
튤립 어디 갔지?
귤 내가 가져올게.
아들.
폭탄머리세요?
엄마 줘.
고슴도치야?
양배추 머리.
넌 아들 같다.
어?
태호는 머리 딱 잘 쓰고 있네.
얘는 모자를 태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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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호야.
그런 거 아닌가?
잘 나왔다.
이게 오히려 더 컨셉 아니야? <laughs> 뒤엎어, 틀 먹고 뒤엎어 버리는 거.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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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이태야.
아, 마셔라. 아이고 마셨.
노는 거 보니까 너무 놀고 싶어.
뛰어, 뛰어. 점프, 점프, 점프. 잘하네, 이태야.
아, 언니, 저거 경찰서 좀 꺼줘.
어?
뭐야? 너 입자 없는 게 좋아, 희아야?
빵빵.
그렇게 맛있어?
빵빵. 우와, 희아가 차도 갖고 오나 봐.
야, 나 벤츠 타는 여자다, 이태호.
벤츠 쩐다.
네.
우리 결혼하면 이 차 우리 거야. 이 차는 이제 내 겁니다.
야, 야, 희아야, 너 왜 그래?
희아야, 결혼하자.
야, 엄마 봐봐.
이렇게 귀여워.